많이 해주시고요. 또 약사님들 정말 수고 많으시다는 말씀드리고요. 네, 함께 즐기는 축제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사 감사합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서울 광진갑 3선입니다. 역시. 예.
유한양행 줄이 지금 여기 그 행사장에서 가장 긴데요. 어떤 내용으로 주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동화약품, 광동제약, 유한양행, 한미약품, 현대약품 이렇게 줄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제일 많이 길고 있 유한양행.
네, 더 건강해지는 서울.
아, 네, 유한양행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유한양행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티프라민 쿨에어 파스 당첨. 네, 오늘 힘차게 유한양행 하면 좋아 외치고 함께하겠습니다. 유한양행 좋아! 좋아. 네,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네. 아, 여기서 이렇게 경품을 주고 있네요.
아, 네, 어디서 오신지 모르겠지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아, 좋습니다.
너무 힘차게 돌렸나?
네, 우리 건강을 나타내주고 계세요. 힘찬 하루 보내시면서 자, 유한양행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유한 마스크, 비타 바이타시 유한 마스크.
제가 보니까 여기에 뭘 주는지도 모르고 서 있는 분들이세요, 이분들이.
안티프라민 쿨에어 파스 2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제일
오실게요. 유한양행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잡고 돌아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돌아갑니다. 네.
이번에
네. 안티프라민 쿨에어 파스! 네, 우리 띵때 먹는데 타박상 근육통에 너무나 좋습니다.
여기는 거의 안티프라민 파스가 거의 나오는데,
네, 확인되셨고요. 자, 유한양행 하면 좋아! 외치고 함께 할게요. 유한양행.
유한양행 좋아!
좋아! 좋습니다. 잡고, 여기 잡고, 하나, 둘, 셋! 돌아갑니다. 네, 언제나 넘버원 브랜드. 네, 우리 어렸을 때 안티프라민 저희 할아버지도 많이 발라주셨어요. 그만큼 지금까지 꾸준히 네, 오고 있는 건 여러분 마스크예요.
아, 유한 마스크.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건 다 이유가 있겠죠. 유한양행. 유한양행. 좋아. 네, 돌릴게요. 여기 잡고 활짝 하나, 둘, 셋 돌아갑니다.
네, 이렇게 직접 맛있는 음료와 또
이건 뭐예요?
티백인지 백을 주고 있습니다. 네, 동화약품에서는 아주 심플하게 뭔가 이렇게 상품을 그냥 나눠주고 있네요. 그래서 줄이 길진 않지만 시민들이 아주 훌륭한 상품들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와우, 네, 부러움을 사고 있는 그녀.
그리고 하나, 둘, 셋 돌아갑니다. 네, 여러분 힘차게 함께 해주시고요.
여기는 줄이 긴 이유가 있는데
저희 2023 건강서 페스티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단 다양한 상품을 네,
자, 멈춰라! 야!
두 가지 다 주셔야 되겠네.
딱 중앙인데, 네, 더 좋은 상품 선택권을 드릴게요.
두 가지
안티프라민 쿨 에어파스 2개!
쿨 에어파스 두 개.
지나가시고요.
두 개.
여러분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유한양행, 유한양행 좋다! 좋다! 좋습니다. 잡고 돌려! 샹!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유한양행에서 푸짐한 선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과연
깡이 없는 룰렛 이벤트고요. 안전선 지켜주세요. 네, 안전선 지켜주시고 제가 한 분씩 이동해서 진행하고.
이곳은 지금 <clears throat> 현대약품 발라라 얻을 것이다 라는 상품을 지금 주고 있는데요. 아, 네. 지금 이렇게 길게 줄을 서 계시는데 이분들이 보통 거의 대부분 어떤 줄인지 잘 모르고 그냥 줄 서서 뭔가를 받아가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시민들의 사랑이 우리 약품 회사에 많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네, 음료수를 나눠주고 계시네요. 건강식, 네, 활력업, 조금만. 네, 드링크제를 무료로 나눠주고 계시니까 오늘 오셔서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이곳은 일양약품입니다. 일양약품, 현대약품, 한미약품, 유한양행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많은 상품들, 드링크제도 가져가고 계십니다.
여기 계시는 이것 또한 여기 계신 의원님과 함께
네, 마스코트와 함께 사진.
분명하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의원님들이 나오셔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 강서갑 국회의원 강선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국회의원님이신데 굉장히 젊어 보이시네요.
네, 김영진 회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 뭔가 야외 일정이 있어가지고 날씨 걱정이 될 때는 꼭 서울시 약사회를 컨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권영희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최강환 회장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시민들께서, 국민들께서 조금이라도 불편하고 여기가 조금 그런데 할 때 가장 먼저 아마 찾아뵙는 분들이 우리 약사님들이신 것 같아요. 그만큼 친근하고 그리고 벽도 없으시고 또 자세히 많은 말씀도 해주시고 그래서 이 우리 시민들과 누구보다도 이런 공감대가 많이 형성이 돼 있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 국민들 건강 챙기시는 데 있어서 필요하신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는데요. 예, 일찍 다녀가셔서 오늘 출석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진행
네, 건강서울 페스티벌 약사사랑 건강서울 태그로 약사님들에게 물어보세요라는 마스코트와 함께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희귀 난치성 질환 돕기 사업 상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이곳은 서울시청 광장 잔디광장인데 주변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축하해주고 계시고 또 이 페스티벌을 즐기고 계십니다. 그리고 많은 경품들과 상품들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셔서 지금 상품도 많이 받아가고 계십니다.
한캄사랑은 여성 쓰리쿠션 당구 선수인 스롱 피아비가 한국과 캄보디아 간 민간 교류 활성화를 통해 우호 증진과 위상 강화를 목적으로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서울시 약사회는 캄보디아 선천성 심장병 어린이 및 희귀 난치성 질환 돕기 사업의 일환으로 사단법인 피아비 한캄사랑의 1금 3천만 원을 성금으로 전달하기로 하였습니다.
약사회에서 굉장히 좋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 또 많은 분들을 사랑해 주셔서 특별히 캄보디아에도 성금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서울시 약사회와 사단법인 피아비 한캄사랑 간의 꾸준한 교류를 기원합니다. 두 분 모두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